안녕하세요. 주식공부입니다. 오늘도 흥미진진한 부동산 카페에 들어왔습니다. 첫 번째 글을 보겠습니다. 검단구도 서, 서울 편입 시도해야 합니다. 오늘 저 부동산 카페를 다 돌아다녀 보는데 카페마다 다 올라온 게 김포시 어, 서울 편입 가능성 뭐 이런 글이 많이 올라와 있더라고요. 근데 여기는 이제 검신연구소인데 검단구도 서울 편입 시도해야 합니다. 이런 글입니다. 김포 시민이 원하면 주민투표 거쳐 서울시 편입 가능합니다. 김포시장 여당 대표가 주민이 원하면 편입 가능하다고 언급했습니다. 검단구도 주민투표 통해 서울 편입 가능합니다. 오호선 사태 봐서 알겠지만 추진해야 합니다. 얼마나 한심한 게 지티엑스 역사 위치도 아직 정해지지 않은 현실입니다. 인천시는 검단에 크게 관심 없습니다. 인천시는 송도 청라에 관심이 있습니다. 혹은 인천시가 힘이 없습니다. 이런 글입니다. 어, 옛날에는 서울시로 인구가 너무 밀집돼 가지고 이 서울시 인구를 분산시키려고 막 별 별의별 수단을 다 쓰다가 세종시 그 저 그 공무원 그 그런 거를 저 이전시킨다 그래가지고 세종시가 집값도 어마어마하게 뛰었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또 정치인은 뭐 선거철이 다가와서 그런지 뭐 김포 시민이 원하면 뭐 서울 편입 가능하다 뭐 이런 얘기가 나와요. 지금 뉴스에도 막 나오고 신문에도 나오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은 저 검단구도 편입, 편입을 시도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러는데, 제 생각에는요, 이 검단구 서, 서울 편입보다 중요한 게 검단 구청장을 이제 투표로 뽑을 거 아닙니까? 그럼 검단 구청장이 진짜 인물이 들어와야 검단 신도시가 살고 검단구도 산다고 생각합니다. 서울시 편입은 그 두 번째 문제고 검단 구청장을 잘 뽑아야 된다, 이런 생각입니다. 저는. 물론 정치인들이 뭐 한다 그러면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뭐 이명박 시장님 청계천 복원사업 뭐 해가지고 지금 청계천 멋지게 만들어 놨지 않습니까? 그리고 세종시로 청사 이전한다고 그랬는데 이전해가지고 인구 분산 효과가 조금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서울 인구는 계속 줄고 있죠, 이제. 그리고 경기도 인구가 늘고 수도권 인구가 늘고 있습니다. 수도권 인구가 전국의 이분의 일 이상이 수도권에 산다고 합니다. 반 이상이. 그래서 수도권 인구는 점점 늘고 있고 서울 인구는 줄고 있는데, 그 원인이 서울 재개발도 힘들고 집 지을 땅도 없고 포화 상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변에 신도시들을 자꾸 만들면서 여기 이제 인구가 막 밀집되는 건데, 인구만 밀집되면 뭐합니까? 다 서울 출퇴근해야 되는데, 그래서 교통을, 교통을 좋게 하기 위해서 지티엑스 노선을 지티엑스 에이, 뭐 B, C 이렇게 막 이렇게 연결을 해놓은 거 아닙니까? 그래서 어, 서울은 요만한데 지금 교통혁명을, 혁명을 일으켜서 수도권 전체를 서울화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 여기 변두리에서 강남을 가려면 뭐 한 삼십 분 걸리는데, 인천에서 지티엑스 타고 강남까지 가는데 삼십 분 안에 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저 서울 시내나 요 수도권 변두리나 지티엑스 역만 가까우면은 더 빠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나라 정책이 지금 이쪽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선거철이 돼서 그런지 몰라도 김포도 서울로 편입이 가능하다. 그러면은 검단구도 가능할 거 아니냐. 그러면 인천도 가능하겠네요. 인천은 너무 덩어리가 큰가요? 어, 하여튼 이것도 강력하게 어떻게 추진해서 여론을 뒷받침이 되면은 어, 할 수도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댓글을 보겠습니다. 적당히 크크크크. 아니, 김포보다 인천이 더 가까운데 당연히 서울 편입해야죠. 어, 이거는 서, 서울 서부 확장 개요도 이렇게 지도를 올려주셨는데 한번 확대해 보겠습니다. 어, 저도 이 지도는 처음 보는 건데요. 최근에 어디서 올라온 자료 같습니다. 서울 서부 확장 개요도라는 건데요. 요 보면은 요 강화도고요, 요 영종도고요, 요 인천 시내인데 부평구, 계양구, 청라구, 검단구, 경인구는 또 뭐예요? 검단동구, 그 다음에 수유홀구, 강서구, 유성구, 한강구, 김포구, 이렇게 부천구, 광명구, 양천구 이런 데가 서울로 편입돼서 서울이 엄청나게 커지는 거죠. 이렇게 된다는 그 지도인데요. 이 자료는 어디에서 나왔는지 아직 모르겠습니다. 최근에 올라온 글인 것 같은데 오늘 올라온 그래도 이 지도, 지도가 나와 있더라고요. 여기 또 글이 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경기도 고양시, 부천시, 광명시, 구리시, 의정부시를 서울특별시로 편입한다. 경기도 김포시 일부를 서울특별시로 편입한다. 인천광역시 서구, 계양구, 부평구를 서울특별시로 편입한다. 경기도 양주시 장흥면을 서울특별시로 편입한다. 김포시 고촌읍을 서울특별시 김포구로 행정구역을 변경하고 김포공항을 편입한다. 서울특별시 강서구를 서울특별시 양천구로 통폐합한다. 김포시 양천읍을 서울특별시 강서구로 행정구역을 변경한다. 경기도 시흥시를 인천광역시로 편입한다. 구가 너무 많음. 부천구 수준으로 삼분의 일로 줄여오세요. 김포시 주민투표만으로는 안됩니다. 서울시민투표도 진행하거든요. 크크. 경기도의 허락이 있어야 김포시의 서울시 편입이 가능합니다. 김포시보다 인접한 지자체들의 반발은 안 봐도 비디오죠. 김포시장의 사기극에 가깝습니다. 그냥 멍멍 짖는 소리들이고 가능성 없으니 우리는 이러지 맙시다. 또 병이네요. 왜 이러세요? 제일 만만한 곳 골라 총선 이용하고 버리는 거 모르세요? 그만. 그래도 여긴 이성적인 분들이 많네요. 오호, 이상한 소리. 호수식. 마음은 잘 알겠습니다. 여보세요. 검단은 인천이라 힘들어요. 넌 김포 가서 놀아라. <laughs> 서울 편이 필요 없으니 수성로는 김포만 다니고 서울 노예들이냐 그냥 서울로 이사가. 머리가 꽃밭. 여당 당대표 혼자 싸지른 말 한마디에 대통령이 싸질러도 신뢰 일도 없는 발언인데 이게 실현될 것 같은가요? 어제 저녁 시사 라디오에서 잠깐 이 얘기 나왔는데 진행자와 패널들 모두가 실현 가능성 없고 어이없다는 반응. 서울이 상암동 이후 만만하게 이용할 제이의 쓰레기 매립장 찾고 있다는 소리도 있어요. 참고로 과천, 광명은 전화번호도 공이로 시작하지만 경기도예요. 다음 글을 보겠습니다. 지도 업데이트 되었네요. 호호. 이거 아까 보여줬던 지도입니다.
크크크, 동쪽도 넣어달라고 할텐데. 댓글을 보겠습니다. 진짜 하려나 본데요. 국힘이 밀어버려야 하는 거 아닙니까? 원래 은유 자체가 경기도였고 김포 일부도 서울로 편입된 전력이 있습니다. 특히 은유는 현대의 구파발 인근과 지축, 창릉 쪽이 편입 계획 확정하고 절차를 진행하려다가 은평 뉴타운 지역까지만 편입을 하고 중단된 거죠. 지도를 보시면 도봉에서 은평으로 이어지는 라인이 움푹 들어간 게 보이실 겁니다. 제가 알기에 창릉 쪽은 서울시의 기피시설을 때려넣을 목적으로 편입을 시도했던 것으로 압니다. 김포는 글쎄요, 최근까지 철책과 지뢰가 있던 접경지역이 일부 존재하는 만큼 편입이 될지 안 될지는 당연히 알 수 없는 것이고, 된다고 한들 김포의 일부 지역, 고촌 풍무만 그나마 논의라도 될 수 있을 겁니다. 어, 이 글 올려주신 분은 어, 굉장히 해박한 지식을 갖고 계신 것 같습니다. 어, 이 글은 오늘 올라온 글인데요. 오늘 아침 열 시에 올라온 글인데요. 검단 서구가 서울에 편입이 된다? 어, 그러면 또, 어, 인천시보다 훨씬 좋아지는 거죠. 서울 평균 집값이 지금 십억을 넘었다 막 그러니까, 어, 검단 신도시도 서울로 편입된다면은, 어, 엄청난 호재죠. 어, 근데 제 생각에는 실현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봅니다. 다음 글을 보겠습니다. 국힘은 지도 볼 줄 모르나? 인천 서울 편입이 먼저 아닌가요? 인천도 적극적으로 서울 편입 주장해야 합니다. 너무 억울하네요. 지도상 인천이 서울 편입으로 더 적합합니다. 당연히 인천시장도 서울 편입 주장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이런 글입니다. 국힘이라니요. 여기가 정치 댓글 알바하는 곳인가요? 아니, 솔직히 인천보다 김포는 아니지 않습니까? 너무 억울해 마셔요. 억울합니다. 맞습니다. 총선용으로 지하철부터 해결하고 다음에 써먹던지. 아이고, 그냥 선거철이라 막 던지는 헛소리들이니 우리라도 이러지 맙시다. 아니에요. 인천이 서울 편입되는 게 맞다고 봅니다. 총선 이용하고 버림 끝. 일단 인천도 공론화해야 합니다. 어차피 안 될 건데 뭐가 억울한 거요? 총선 다가오니 막 던지네요. 서울 편입 크크. 거지 같은 헛소리죠 뭐. 어차피 안됨 개쇼임.
오 호선 하나 연장도 못하는데 이런 게 실현되겠나요? 선거철 단순한 갈라치기에 당하지 맙시다. 이사가는 게 현실성 있네요. 허무맹랑한 정치쇼에 지나지 않아요. 크, 뭐가 억울해요. 확실한 건 서울에서 김포에 쓰레기 매립지, 건폐장 등 유해 기피시설을 떠넘기려는 수작인데 직접적으로 검단 신도시 및 기존 도심에 피해를 준다는 거죠. 개 양아치 같은. 편입하든 말든 수송로는 김포로만 한정해야지 검단에 피해 없이. 다음 글을 보겠습니다. 여기는 아름집 서구방입니다. 여 김포 서울 편입 바람직하다고 결론. 인접도시도 원하면 서울시 편입 당론 추진. 이런 글입니다. 어, 그리고 이렇게 어, 링, 링크도 달아주셨습니다. 김기현 국민의힘 대표가 경기도 김포시 서울특별시 편입 요구와 관련, 여기 보면은 어, 국민의힘 대표, 국민의힘 대표랑 어, 김포시장님 얼굴이 보입니다. 김포 시민이 원한다면, 원한다고 그게 다 되면 시흥, 광명, 부천, 인천, 하남 뭐 여긴 안 원하나? 크크. 뚫린 입으로 뭔 말을 못하겠냐 역겨운 놈들. 선거용 인천이랑 경기도 전역 편입 부탁드려용. 지지율은 개판이고 급하긴 급한가 보구나. 이제 막 던지네. 크크크. 종특도 나왔네. 선거철 급하니까 미끼 하나 던지고 끝나면 흐지부지. 나는 모르는 일. 이자들 종특인데 여기 속는 것도 웃김. 하, 이건, 이건 좀 아니지. 국힘 수도권 지지율 만회가 필요한 건 알겠는데 똥볼 제대로 찬 느낌. 곧 대통령실에서 우리는 모르는 거다. 이야기된 거 없다고 손절기사 나오겠네. 아래 사진을 보니 벌써 나왔네요. 진짜 모질이 총선 다가오니 서울 집중화 분산시키려 지금까지 한 정책에 반대되는 거 아닌가? 서울 확장인데 이건 호. 이게 지금 국민들을 이찍한 칠공팔공대들로 보는 거지. 아직도 국민이 예전 개돼지들이 아니란다. 빨리 끝내고 싶다. 나라 돌아가는 게 개판이요. 막 단지는 거 보니 오 호선도 선거 전에 나오겠네요. 이 양반들아 오 호선 연장이나 신경 써.
독도 서울 원한다. 선거 전에 확정나면 행정구역 편입 완료 승인나고 주소지 서울시로 표기되면, 그런데 선거 후에 하겠다면 이건 뭐다? 오선이나 선거 전에 공사 들어가라. 대한민국 국호를 서울로 바꿀 기세. 그래, 정치는 이슈 선점이야. 조, 좋아, 빠르고 가 나락으로. 서울 편입하면 표지판부터 이것저것 다 바꿔야 할텐데 한 일조 공중 날리겠네. 시흥시를 서울 강남구에 편입시켜주세요. 당진에 선산 있는데 서울 편입해주세요. 당진이 은근히 서울과 가까워요. 서울 편입시켜주고 혐오시설 죄다 김포로. 완전 큰 그림일세. 어, 댓글을 보면은 긍정적으로 보는 분은 한 분도 안 계신 것 같습니다. 저도 어, 희박하다고, 가능성이 희박하다고 생각합니다. 다음 글을 보겠습니다. 김포시 서울 편입 위한 공론화 착수, 대시민 간담회 연다. 어, 이 글도 어, 기사에서 따온 제목입니다. 김포시 서울 편입 위한 공동의 착수, 대시민 간담회 연다. 경기도 김포시가 서울시로 편입하기 위한 공론화에 나선다. 삼십 일 김포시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댓글을 보겠습니다. 경기도의회에서 반대로 안 될 것 같음. 검단을 다시 김포로 편입해서 김포 특례시 하는 게 가장 합리적인 생각. 서울 편입은 택도 없는 발상. 광명, 안양, 구리, 의정부 등등 훨씬 서울과 연계성이 있는 지역들도 선이, 서울 편입하다 하겠다고 난리 칠 텐데 그럼 경기도는 산밖에 남는 게 없음. 정보 감사합니다. 광명, 부천도 있는데 정말 궁금해서 그러는데요. 나 서울 하고 싶어요. 하면 될 수 있나요? 예전 사례가 있나요? 각 시와 도가 동의해야죠. 김포는 혐해, 혐오시설 설치할 땅이라도 내놓고 합치자 하지. 광명, 하남 얘네는 뭘 해줄 수 있나요? 대표적으로 혐오시설 문제로 자기네 근처에 절대 설치하지 말라고 서울이랑 싸우는 곳인데 서울 혐오시설 싹 다 가져가면 될 듯. 근데 그렇게 되면 사람이 살 수 있을지 모르겠네. 서울 된다고 서울 지하철 놔주는 건 또 아니라 지금 김포보다 더 안 좋게 서울 김포 될 수도.
이제 서울 인접지역 되나요? 호. 결국 김포는 서울시 쓰레기통 자처하네요. 매립지 소각장. 강서구 영등포도 김포였습니다. 인천도 김포가 서울되면 김포 쪽이 엄청나게 발전하면 인천이 가장 큰 수혜죠. 인천에서 검단 매립지 연장을 반대하고 서울은 더 이상 의지할 데가 없어 김포에 딜을 하는 것 같네요. 파주 건너 서울, 인천 넘어 서울, 뭔가 어색한디요? 경기도와 서울을 하나로 하고 한강을 경계로 남서울, 북서울 하는 게 더 낫지 싶네요. 서울은 그렇다 치고 경기도는 감싸고 있기도 하고 행정적인 문제도 있고요. 저도 차라리 이럴 때면 경기도 없애고 진짜 남북, 남서울, 북서울이 맞아 보이네요. 혐오시설 다 때려 박으려고 꼼수 부리는구만. 어, 제 생각은요, 무조건 불가능하다고 생각지는 않습니다. 정치권에서 대통령하고 여당 대표가 어, 김포 서울로 편입하겠다 그러면 해는 거지 뭐. 주민투표에서도 어, 뭐 투표권이 저 많이 들어가지고 어, 과반수를 넘었다. 그러면 또 어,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죠. 근데 댓글은